처음에 이제 수원에 입단했을 때 되게 자신 있게 왔는데 결과가 좋지 않고 제가 많이 부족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항상 임대나 이적을 통해서 다른 팀에 가서 더 기회를 많이 받고 그렇게 성장하고 싶은 분들이 마음이 있었는데 감독님께서 오셔서 너는 꼭 수원에서 해야 된다. 여기서 성공하고 도망가지 말고 여기서 해야 된다고 하시고, 그리고 제가 좀
전방에서 좀 높이에 대한 생각을 좀 했던 것 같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높이 싸움에서 우위가 있는 제리치를 좀 선발 명단에 이름을 올렸는데 굉장히 중요한 경기입니다.
네.
이 투톱이 오늘 경기에서 많은 걸 해줘야 되고 어쨌든 뭐 무승부를 해도 올라갈 수 있는 수원이지만 좀 승점 차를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또 나왔단 말이에요.
네.
그렇기 때문에 초반부터 강력한 모습을 보여줘야 되는데 지금 너무 세게 부딪혔거든요.
네. 네, 측면 쪽에서 김태현 선수가 쓰러져 있는데요.
네.
자, 일단 대구의 진영에서 볼은 돌고 있습니다.
좀 많은 활동량과 기동력을 보여줘야 되겠죠.
네, 오늘 여러 명의 선수가 어깨가 굉장히 무겁습니다.
네. 아, 좋아요.
자, 이겨냈어요. 들어갑니다. 자, 박스 안쪽 진입을 하면서 크로스!
오, 완전 기회예요.
아, 너무 골키퍼 가까이에 있었습니다.
아, 네. 이거는 슈팅이었을까요? 주려고 했을까요? 첫 번째 트래핑을 했을 때 골키퍼한테 막히자마자 아, 주려고 했었다라는 어떤 그 사인을 보낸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예. 네, 그대로 내줄 뻔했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원터치로.
잘 돌려왔고요.
네, 자, 돌아섰습니다. 수원입니다. 자, 다시 들어가고 있는 김건희가 중앙을 선택하면서 다시 낙구 직전 포착, 박스 안쪽으로 볼을 밀어 넣었습니다. 자, 들어서는 김건희 왼발 슛!
Keeping이 됐어요.
자, 지금 대구 쪽에서 먼저 선취골이 나올 뻔했습니다.
볼의 세계가 빨라지면서 못 잡을 수도 있어요.
네.
근데 그 볼을 공 밑둥을 차면서 살짝 깎아주면서 이 공간을 이용하는 패스를 넣어줬거든요.
네.
아, 이게 너무 주요했습니다. 좋은 기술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예. 자, 지금 순간적으로 라마스도 살짝 올라왔다가 내려갔는데요.
네. 제리치도 이겨냈어요.
네, 자, 김건희 옆쪽으로 볼을 돌렸습니다. 돌아서고 있는 강현무.
아, 네.
아, 여기서 볼, 뺏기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도 다시.
수원 살려내면서 김건희, 자, 들어갈 때 반칙 아니었고요.
또, 네. 파울이 아니라고 하고요.
네. 자, 크게 걷어내고 있는 수원. 자, 여기서 두 선수가 붙었는데요. 자, 터치라인 벗어나면서 오른쪽에서 수원 삼성이 스로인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자, 이기재 왼발. 자, 제리치 헤더. 김건희 내주고 박스 안쪽 다시 김건희 왼발.
자, 왼발!
와, 골키퍼 정면.
정면 다시 한번!
그리고 다시 슈팅 막았습니다.
아, 다시 막았어요!
최영은.
네.
네, 두 번을 연속해서 연달아 막아냈던 최영은 키퍼입니다.
자, 두 번째 슈팅을 할 때는 이제 오프사이드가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인데 기가 올라갔었거든요.
네.
아, 김건희 선수 오늘 괜찮아요.
한석종이 왼쪽에 있는 이기재에게 왼발 밀어주고 다시 좁혀서 들어옵니다. 자, 먼 거리 깔아차주 패스. 자, 김건희. 자, 원터치로 김태환 뒤쪽 파고듭니다. 자, 오른발 크로스.
자, 올리긴 했어요. 먼저.
김건희 헤더. 아하. 자, 좀 충돌이 있었는데요. 머리 쪽끼리 좀 충돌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넘어오는 크로스를 김건희 선수가 헤더를 하는 과정에서 뒷머리 쪽에 약간의 충격이. 동시에 좀 순위가 걸려있는 제주와 전북 경기, 포항과 인천의 경기는 아직까지 골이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자, 가슴으로 자, 제리치! 자, 왼발 슛! 다시 와, 골키퍼 이 골을 막아냅니다. 최영훈 골키퍼입니다.
자, 그 전에 부심의 기가 올라갔어요.
네.
본인들의 힘으로 그냥 자력으로 이제 승리해서 올라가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맞습니다. 예. 자, 볼 돌려줄 때. 자, 김건희. 다시 제리치가 김건희에게. 자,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최전방에서 제리치 선수가 한번 열심히 뛰어봤습니다. 자, 이기재 왼발 코너킥.
자, 깊숙한데요.
자, 휘어져서 야, 골키퍼 떨어지는 볼.
네. 아, 득점을 연결이 됩니다.
들어갔습니다. 자, 수원의 선제골을 먼저 뽑아내고 있는 제리치입니다.
제리치.
스코어 1대0 수원입니다.
아, 최영훈 골키퍼가 이런 실수를 하나요? 본인도 아, 너무 자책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기재 선수의 킥이 깊숙하게 날라오긴 했습니다만은
네. 자, 먼거리 중앙 라마스. 다시 옆에 있는 세징야 선수에게 그리고 들어서면 김건희입니다. 김건희.
김건희가 오랫동안 볼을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한데요.
오! 네.
네.
마지막 순간 여기서 넘어졌습니다. 김건희.
오히려 김건희 선수의 파울을 선언했습니다.
네. 대구의 프리킥 선언.
네, 지금도 넘어지기 직전에 여기서 볼 가지고 좋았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파울을 선언한 것 같아요.
네.
네.
자, 왼쪽에서 이기재. 김건희. 자, 이동을 하다가 볼을 뺏기고 마는.
수원의 공격도 덩달아서 살아나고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네.
집중력이 좋아졌어요.
자, 측면 쪽에서 쉽게 볼을 뺏기지도 않았고.
100% 아닐지 몰라도 스트라이커로서 득점을 했잖아요.
네.
그거 하나를 오늘 경기에서
이기재 코너킥 왼발. 중앙 쪽 다시 에드가 선수 머리 맞고 볼 흘러나왔습니다. 강현목. 높게 올라갑니다. 헬리! 들어갔습니다. 헬리! 오늘 수원의 추가골이 터집니다. 스코어 2대0을 만들고 있는 헬리입니다.
엄청납니다. 헬리. 아, 백헤딩을 하는데 저렇게 힘이 좋나요?
네.
저런 탄력을 가지고 있나요?
야, 이러면은 지금 얘기가 달라지는데요.
자, 앞쪽으로 그냥 싸움을 붙인 선수도 강현무 선수처럼 보였는데 볼에 붕 떴을 때 보시죠.
네. 지금 이대로라면은 수원까지가 딱 파이널 A로 갈 수가 있습니다. 포항이 7위가 됩니다.
한석종, 자 왼쪽 이기재가 많이 올라갔었는데요. 오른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떨어지는 볼 한번 접고, 자 다시 원터치로 공간 열리나요? 박스 안쪽에서 보여줬습니다. 다시 크로스.
아, 지금 대구는 마음이 급할 수밖에 없어요.
네,
그래도 대구가 또 빠른 역습과 또 앞쪽에 있는
고요 강력하고요.
오우, 위험한 패스.
골라인 그쵸?
오, 네.
오늘 최영원 선수가 네.
오늘 최훈 선수가 불안불안합니다. 네. 그리고 분명히 이제 수원의 벤치에서도 포항이 인천에게 먼저 한 골 실점했다라는 것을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더욱더 안정적인 경기 운영할 수가 있고요.
네. 자, 여기서 막혔습니다.
K패스인데요. 네.
예. 자, 오늘 수원은 5명의 교체카드 모두 사용을 합니다. 지금은 최성근 그리고 염기훈까지 들어갔습니다.
수원FC도 광주에게 또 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승점차를 많이 줄일 수가 있는 경기가 됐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나원큐 K리그1 2021 24라운드 정규리그 마지막 경기 대구와 수원의 모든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